신용융자 잔고 역대 최고치를 경신. 폭락장에 반대매매 속출. 뉴스에서 이런 내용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신용거래란 증권사에서 돈을 빌려 내가 가진 돈보다 더 많은 주식을 살 수 있는 거래를 말하는데요. 이토록 위험할 수 있지만 신용거래를 해야 한다면 잘 알고 거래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용거래 시 꼭 알아야 할 사항 7가지. 다음과 같아요. 신용으로 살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지, 얼마까지 살 수 있고 주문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또 이자는 어떻게 되고 어떻게 갚고 만기 연장 방법과 반대매매가 무엇인지도 알고 있어야 해요. 신용거래를 위해서는 우선 보유한 계좌에 신용서비스를 등록해야 이용이 가능한데요. 신용서비스 등록은 알파앱 신용 메뉴에서 가능해요. 첫 번째, 신용으로 살 수 있는 종목은? 증권사 신용거래도 돈을 빌려서 사는 것이기 때문에 담보가 있어야 하는데요. 신용주문은 주식이나 현금을 담보로 잡습니다. 따라서 투자 위험이 있는 종목은 신용으로 살 수 없어요. 담보가치가 없기 때문이죠. 그럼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신용이 가능한 종목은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현재가나 주식 주문 화면에 신45라고 써있는 것은 신용 주문이 가능하다는 뜻이고, 신용이 불가한 종목은 신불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얼마까지 살 수 있지? 우선 종목별로 달라요. 신용이 가능한 종목 중에서도 담보가치가 좋은지에 따라 등급을 나누어 그룹을 만들었는데요. A부터 E까지 등급이 있습니다. 아까 봤던 신45를 클릭하면 이 종목의 증거금 그룹은 A네요. 그리고 증거금 유형별로도 달라요. 증거금이란 신용으로 주문할 때 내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최소한의 자산인데요. 어떤 자산이 많은가에 따라 증거금 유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증거금 유형은 신용 등록 시 기본적으로 혼합 징수형이고 거래 스타일에 따라 변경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신용으로 주식을 살 때 현금 징수형이고 증거금 그룹 A 종목을 1,000만 원어치 산다면 나의 현금 450만 원이 필요하고 증권사에서 빌려주는 돈은 최대 550만 원입니다. 다르게 말해 내 돈이 450만 원 있을 때 증권사에서 빌릴 수 있는 신용은 최대 550만 원이고 합쳐서 총 1,000만 원어치 신용 주식을 살 수 있습니다. 그룹별 신용 증거금을 확인해보세요. 세 번째, 어떻게 주문하지? 신용으로 주문하는 법을 알아볼게요. 주식 매수 주문에서 신용을 선택하고 수량, 단가를 입력하고 신용 매수 누르면 완료! 그런데 유통 자기융자가 뭔가요? 돈을 빌려주는 원천이 어디냐에 따라 다른데요. 증권사가 자기 돈으로 빌려주면 자기융자, 증권사가 증권금융에서 대출을 받아 빌려주면 유통융자입니다. 네 번째, 이자는 얼마를 내지? 돈을 빌렸기 때문에 이자가 있어요. 신용거래 시 이자는 이용일수에 따라 다르고 매월 첫 영업일에 계좌에서 자동 출금됩니다. 신용이자 조회는 알파앱 신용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잘 확인해보고 월말에 미리 입금해두세요.
다섯 번째, 어떻게 갚지? 신용으로 빌린 돈을 갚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신용으로 산 종목을 파는 건데요. 주식주무 매도 화면에서 신용을 선택하고 보유잔고를 클릭해서 신용으로 산 종목을 선택하여 매도하면 2일 후에 신용으로 빌린 돈과 이자를 제외한 나머지 현금만 입금됩니다. 두 번째로는 신용으로 산 종목을 그대로 보유하고 싶을 때 현금으로 상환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이자와 함께 신용으로 빌린 돈이 갚아지고 신용 종목은 현금으로 산 일반 종목처럼 바뀌게 됩니다. 신용 현금 상환 메뉴에서 상환하고 싶은 신용 종목과 수량을 선택하고 상환 신청 누르면 완료! 여섯 번째, 만기일이 다가오네? 신용으로 산 종목은 만기일까지 상환을 해야 하는데요. 처음 이용 시에 120일간 이용 가능하고 그 후 연장이 필요하다면 2개월 단위로 연장할 수 있습니다. 단 만기 연장 시에는 일정 조건이 충족되어야 가능한데요. 신용이 가능했던 종목이 위험 종목으로 분류되어 등급이 바뀌고 신용이 불가하게 되면 연장이 불가하고 만기에 유지해야 하는 만기 기준 담보 비율이 140%가 넘지 않는 경우에도 연장이 불가합니다. 만기일까지 상환이나 연장 처리가 안 되었을 경우 만기일 다음 날 본인 잔고 내에 현금이 있다면 상환 처리되겠지만 현금이 부족하다면 반대매매를 통해 신용융자금을 회수하게 됩니다. 따라서 만기일 전에 종목의 상황이나 만기 기준 담보 비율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만기 연장은 신용 만기 연장 화면에서 해당 종목 선택하고 연장 신청 누르면 완료! 일곱 번째, 반대매매가 나간다고? 신용거래도 돈을 빌렸기 때문에 담보가 있어야 하고 담보로 잡힌 주식의 가치가 떨어지면 추가로 담보를 요청하게 됩니다. 이때 증권사에서 요구하는 최소한의 담보를 유지해야 하는데 그것을 최소유지 담보 비율이라고 해요. 담보 비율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을 빌린 돈으로 나눈 수치를 말합니다. 신용거래 시 최소유지 담보 비율은 140%인데요. 담보 비율이 140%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담보 부족 발생일로부터 2일 후 반대매매를 통해 임의로 상환 처리됩니다. 원치 않는 반대매매를 예방하려면 신용담보 현황 화면에 현재 담보 비율을 수시로 체크하고 주식 가격의 움직임에 따라 담보 비율의 꼼꼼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어때요? 어렵고 복잡할 수 있지만 잘 알고 거래하는 것이 위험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우리 모두 올바른 신용거래 해보아요. 바이바이. 또 만나요.